2주년 감사합니다. 이제 애들 소감도 들어볼게요. 뭐? 나 먼저 하라고? 여러분, 2주년 감사해요.
저 하면 될까요? 여러분, 2주년 감사해요.
아, 벌써 2주년이라니. 시간 참 빠른 것 같아요. 우리 다 함께 3주년, 4주년 같이 가봐요.
2주년 감사해요.
2주년 감사합니다. 잘 부탁드려요.
2주년 감사합니다.
벌써 2주년이라니. 시간 참 빨라요. 그니까 3주년, 4주년 항상 다 같이 가봐요.
항상 감사합니다. 2주년 감사해요.
벌써 2주년 항상 감사합니다.
2주년 감사해요.
뭐, 내 덕분에 구독자도 오르고. 여러분, 2주년 감사해요.
뭐 말할 것도 없죠. 2주년 감사해요.
2주년이라니. 온지도 별로 안 됐지만 많은 사랑 감사합니다. 다들 너무 고맙고 2주년 고마워.